그러면 이거 오백 정도 든다고 하면 두 번 하면 천만 원이네요? 헉, 어머! 개가 나왔대요. 갑자기 그 간호사님이 정색을 하더니 전화로 정색하는 게 여기 느껴졌어. 이야, 이거 보통이 아니다. 생리하고 이 일째 삼 일째부터 뭐 했냐면 과배란 주사라고 하는 걸 맞아요. 과배란 주사가 뭐냐면 생리를 하고 나서 난소에서 난자가 터져서 나가는 거였잖아요. 그럼 그 십오 일 동안 난자들이 자라는데 과배란하도록. 배란이 뭐였어요? 하나 나가는 걸 배란이라고 했잖아. 과배란은 많은 애들이 나갈 수 있도록 다 같이 성장하게끔 주사, 호르몬 주사를 맞는 거예요. 그럼 원래는 하나가 나갔다면 나머지 애들 없어질 애들이었거든요. 근데 과배란 주사를 맞으면 걔네들도 다 같이 성장을 해요. 배꼽 기준에서 오 센티미터 떨어져 있는 위치에다가 주사를 맞아요. 내가 오른쪽에 맞았다면 그 다음날에 왼쪽에 맞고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맞는 주사예요. 또 주사바늘 진짜 무서워요. 배에 일 밀리미터 간격으로 삼십 분 동안 내가 멈춰 있었어. 어, 너무 무서워 하면서. 그래서 배란을 할 때 하나만 나가지 않고 많이 나가는 거야. 나간 애들을 채취하는 게 난자 채취입니다. 그래서 주사를 맞는데 이 주사가 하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사람마다 용량이 달라. 나는 조금 맞더라도 잘 자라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조금 맞으면 성장이 더딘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용량을 늘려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냉동 난자가 비급여란 말이야. 그래서 이 약 주사 하나가 너무 비싸. 그러니까 적은 용량을 맞는 사람은 펜 하나, 두 개로 끝나는데 많은 용량을 맞는 사람은 배로 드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마다 이 냉동난자의 가격이 다 다르다는 게 여기서도 달라. 근데 주사 맞고 끝이 아니야. 주사를 맞으면서 중간에 한 번씩 병원을 가야 돼요. 삼 일, 사 일 정도 한 번씩 병원에 가요. 뭘 체크하냐? 내가 이 주사를 맞으면서 난소에 있는 난자들이 잘 성장하는지 안 나는지를 봐요. 잘 성장하네? 그러면 그대로 맞고 어, 좀 성장이 더디네? 라고 하면 약의 용량을 늘리는 거예요. 왜냐면 이 타이밍을 맞춰야 돼. 이 타이밍 아니면 다시 처음부터 일 일부터 시작하거든. 삼 일, 사 일 정도 병원을 방문을 하면서 초음파로 난포의 크기를 체크하면서 난자를 언제 채취해야 되는지 그 각을 재는 거야. 타이밍을. 일정 크기 이상이면 채취가 가능한데 난포가 이거 잘 안 자라는 분들은 약의 용량을 늘려가면서 성장할 수 있도록 더 크기가 커질 수 있도록 주사를 맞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거를 하면서 정말 그 선생님이 강조했던 게 뭐냐면 시간을 정말 강조했었어. 호르몬에 관련된 내용이다 보니까 호르몬은 어때요? 시간에 맞춰서 이제 사이클이 돌아가니까 시간을 정말 중요시 여겼어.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난포가 커지는 게 제일 중요하대. 안 커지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계속 모니터링한대. 병원에 주-, 주기적으로 가면서 검사를 하다가 선생님께서 이날 난자 시술을 합시다, 채취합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수술하러 갑니다. 나는 그때 당시 이십 대에 하는 사람이 없었어. 없었대. 나는 그 병원에서 그 선생님이 내가 처음이었대. 그 선생님도 많이 경험을 했는데 제가 병원을 한 번 바꿨거든요. 엄청 유명한 난임 전문 병원이야. 근데 거기서도 이십 대 여자가 온 게 내가 처음이래. 물론 상담에서는 있었대. 근데 금액 어떻게 돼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세요 라고 했을 때 설명을 못했어. 어리시니까 이럴 수도 있고요. 어리시니까 이럴 수도 있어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 있다고 얘기를 나한테 상담했을 때 했지만 경험이 없으니까 나한테 대답을 좀 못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병원을 바꿨다. 처음 병원을 내가 왜 신뢰를 못했었냐면 어느 정도 채취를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 때 그거야 모르죠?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러면 어, 어느 정도로 채취해야지 정상인가요? 그것도 사람마다 다른데 어리시니까 제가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라는 거야. 삼십 대 중후반 정도 되시는 분들한테는 어, 이 정도는 우리가 개수를 안정적으로 해놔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십 대는 없었으니까 나한테 얘기를 못했어. 그래서 내가 병원을 바꾸면서 그 선생님이 얘기를 해줬어. 이십 개 정도 있어야지 난자가 안정적으로 얼려져 있다 라고 얘기를 한대요. 아마 한 명 낳는 거? 두 명 낳는 거? 한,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걸 안정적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아마 한 명 정도는 낳을 수 있다라고 보는 기준이 아닐까 싶어요. 결론적으로 스물네 개가 나왔대요. 수술실에서 나와가지고 어, 비몽사몽 막 하고 있을 때 그 우리 간호사님이 뭐 축하합니다, 뭐 스물네 개 나왔어요 라고 얘기하는 거, 어, 네, 와, 스무 개 넘었구나, 대박 이랬어요. 근데 그 선생님 뭐라고 했냐면 아직 미성숙한 난자가 다섯 개 정도 있어서 얘네들 하루 이틀 정도 더 보고 이제 성장하는지 안 하는지 볼 거래요. 만약에 성장을 하면 얼릴 거고 성장하지 않으면 버릴 거래요. 그래서 아, 네, 알겠습니다. 그래도 다섯 개가 미성장이니까 어, 뭐 한 개는 좀 성장하겠지라는 생각으로 아, 이십 개 안정적이다, 다행이다 라는 생각을 하, 하고 있었어. 저는 칠백 들었어요. 칠백. 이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 그럼 칠백 정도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나? 아니요. 칠백보다 훨씬 낮게 나올 수 있고 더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변수가 너무 많아서 내가 그걸 다 얘기해 줄게요. 그때 정보들이 뭐라고 나왔었냐면 냉동난자 하는데 비용이 이백에서 삼백 듭니다 라고 하길래 아, 이백, 삼백 정도 모아가지고 냉동난자를 해야겠다, 그냥 정말 가볍게 생각했었어. 일단 그때 당시는 직감적으로 한 오백 정도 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 아, 오백 정도 드니까 끝내야겠다 이 생각이었는데 그때 선생님이 우리는 열 개 목표로 준비를 해봅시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십 개가 안정적인데 왜 열 개예요? 라고 했더니 이거는 해봐야지 아는 거지 모르는 거래요. 란님은 이십 대이기 때문에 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안정적으로 열 개 목표로 가자라는 거고, 실제로는 막상 해보면 세네 개도 안 나오시는 분들도 존재한대. 세네 개 정도 나오시는 분들 그럼 어떡해요? 또 하는 거예요? 했더니 네, 될 때까지 하는 거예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 오백 정도 든다고 하면 두 번 하면 천만 원이네요? 아, 네, 그렇죠. 어머! 왜냐면 열 개 목표면 스무 개가 안정이라고 하면 어때요? 두 번 해야 되는 거잖아. 이야, 이거 보통이 아니다. 근데 이런 내용이 없었어, 인터넷의 정보에. 그리고 내가 물어볼 수 있는 데가 없잖아. 이십 대에 뭐 결혼하는 친구는 물론 있지만 냉동난자 한 친구는 없었단 말이야. 이미 뭐 하기로 했으니까 한번 해보자. 해봐야 된다니까 어쩔 수 없겠네 라고 했었어요. 냉동난자 시술을 이제 계속 진행을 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 병원이 다섯 개 얼리는 거 기준으로 금액이 바뀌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다섯 개를 일 년 보관하는 거, 그러니까 한 개를 오 년 보관하는 거랑 다섯 개를 오 년 보관하는 거랑 금액이 같았어. 그러니까 다섯 개 세트로 얼려놓는 거야. 그러면 열아홉 개고 한 개 정도 되면 이십 개니까 어 이십 개 기준으로, 그러니까 뭐야, 사 세트잖아요. 다섯 개가 한 세트니까 그럼 네 세트에서 비용이 한 세트가 일 년 보관하는데 비용이 이 정도 드니까 나는 좀 길게 보관을 하잖아요. 저는 이제 어리니까 저는 한 십 년 정도 보관할 생각으로 했으니까 아, 그럼 한 이십 개 정도 얼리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맨 처음에는 와, 그래, 한 번으로 끝냈다, 다행이다 이런 생각이 있었고, 그래서 이러면 아, 비용이 계산해보니까 칠백이 드는 거야. 나는 열 개 기준으로 한 오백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십 개가 나오니까 칠백 정도 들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 칠백 이상이었어 사실은. 근데 하루 이튿날 병원에서 전화 오더니 축하합니다. 그 미성숙한 난자가 다섯 개 중에서 두 개가 성장을 했고 나머지는 버렸대. 스물한 개가 최종적으로 이제 성숙한 난자여서 얼릴 수 있는 난자가 됐대. 너무 축하한대. 그래서 내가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간호사님 그 한 개 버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한 개 때문에 진짜 거의 백만 원이 왔다 갔다 했었어. 한 개를 얼리든 다섯 개를 얼리든 같은 가격이니까 뭐 이삼백 정도 들어요 라고 하는 거는 이 년 정도 얼리는 사람들 대상이었단 말이야. 근데 나는 몇 년, 십 년 얼려야 되니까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아, 한 개 버려주세요 라고 이제 웃으면서 얘기했더니 갑자기 그 간호사님이 정색을 하더니 전화로 정색하는 게 여기 느껴졌어. 아, 축하합니다. 아, 축하합니다 하다가 갑자기 네? 라고 하면서 뭐라고 막 혼내거나 그런 건 아닌데 알려주는 거야. 지금 그 란님이 경험이 없으셔서 모르시는데 다른 분들은 이 하나가 정말 소중해서 이거 하나 더 얻으려고 정말 노력을 하는데 어리셔서 잘 모르신다. 이거 버리면 안 된다라고 나를 설득하는 거야. 지금은 알아. 왜냐하면 이렇게 하고 세네 개 나오면 얼마나 속상해요. 그러니까 이 한 개가 정말 소중한데 나는 그때 이미 이삼백에서 오백으로 늘었는데 또 늘어나는 거야. 칠백으로 늘어나니까 아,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아, 그런가요? 아, 그래도 했더니 이미 얼려놨대. 그래서 나는 다섯 개씩 얼린다 생각했는데 어, 세네 개씩 얼려놨대. 그래서 이거를 녹여야 되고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도 있대. 그러니까 자기 기준에는. 왜요? 했더니 스물한 개 중에서 얘네들이 생명이 되랜데 나도 설득이 당한 거야. 얘네들 중에서 병원에서 어떻게 고르니? 그래서 어떻게 해요? 어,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정말 몰랐어요. 너무 죄송해요. 아, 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어, 맞는 것 같아요. 해가지고 네, 결론적으로 다 얼렸어요. 스물한 개 얼려놨고요. 근데 이제 이미 이제 돈이 너무 오버가 됐어요. 원래 십 년 얼리는 걸로 생각을 했다가 너무 비싸서 칠 년으로 줄여놨어. 그래서 칠 년으로 얼려놓고 칠 년 뒤에 내가 <laughs> 연장을 하겠지 <laughs> 라는 생각으로 그렇게 얼려놨습니다. 비용이 어떻게 되나요? 너무 무서워. <laughs> 돈 너무 비쌌어. 근데 그 다음날 배가 너무 아파서 어! 몸이 이제 기억자가 됐어. 이런 시간에 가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추천드려요.